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아하!
아하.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네, 제가 매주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이곳에서 전부 청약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이건 무슨 노래인가요? 네. 네. 지금 노래 들어보니까 뭐 전국에서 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
네. 어, 맞습니다. 뭐 강원도에서도 할 수 있고요.
오, 오,
뭐 제가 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광역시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청약할 수 있는, 물론 평양에서는 안 됩니다.
네. 아, 네.
바로 세종 비리비리비리비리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머니방위대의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면 길해성 기자입니다.
네, 땀이 나시는데요.
아, 예. 아, 오늘, 아, 예.
<laughs> 네, 저 에어컨 틀어놨는데 맞죠?
오늘 너무 덥다 그래서. 예. 그래서 좀 머리가 젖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약간 섹시한 느낌으로. 네, <laughs> 저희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 혹시 세종시 가보셨나요?
예. 아, 저는 가보지는 않았고요. 예.
네,
국토부 출입하는 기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새로운 도시 같다.
네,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예, 아파트가 이제 모인, 예, 예.
네, 들어서고 있는. 근데 저도 사실은 그 세종시는 한 번도 안 가봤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최근에 아, 관심이 약간 생겼어요. 경기도민인 저도 청약할 수 있는 단지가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혹시 그 세종자이더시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혹시 청약 당첨되면 퇴사를 하고 가야겠어요.
퇴사, 퇴사할, 퇴사할 정도인가요?
<laughs> 네. 아, 그 정도로 약간 구미가 당기더라, 당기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오늘 주제는 세종자이더시티 청약 광풍 부는 이유는 입니다.
예, 아니, 머니맨님께서 지금 경기도에 사시는데 그 세종시에 있는 단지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진 이유가 궁금해요.
네. 네.
그 세종자이더시티?
네.
예, 거기 뭐 입지나 특징 이런 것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입지나 이런 특징들을 보면은 약간 오, 좀 매력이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자면은 GS건설, 태영건설, 한신공영 이렇게 해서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아파트를 짓습니다.
네, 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까지 총 스물네 개 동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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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보다 엄청 크죠. 그리고 전용 면적은 팔십사에서 백오십사 제곱미터, 천삼백오십 가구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저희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청약 일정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 이십칠 일 특별 공급을 시작해서 이십팔 일 일 순위, 그 다음에 이십구 일 이 순위. 사실 뭐 이 순위가 의미 있겠냐 싶냐마는 그래도 이십구 일에 이 순위, 이 순위를 진행합니다. 어, 입주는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이 아파트를 보면은 이게 특화 설계됐다는 점도 약간 특징적입니다. 네.
예, 그 제가 좀 뭐 알아보니까 여기 이제 뭐 다양한 이제 수요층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 이제 설계 공모를 통해서 타입이 무려 마흔네 가지나 이렇게
네. 네. 네.
그렇죠.
된다고 해요.
평면도가 정말 많죠. 지금 뭐 보시고 있는 이런 평면도뿐만 아니라 뭐 홈페이지에 가시면 정말 많은 평면들이 있거든요. 그 보기, 보시고 어, 본인에 맞는 그런 평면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세종시 이쪽 단지에 뭐 좀 입지적인 특징이 있을까요?
네. 세종시가 완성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디 뭐 구체적인 어디 어떤 입지 어떤 입지 뭐 이런 게 뭐 좋다 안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뭐 직주 근접이라든지 뭐 생활 인프라 뭐 학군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약간 세종시는 서울과의 접근성도 되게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뭐 일번 국도와 어, 외곽순환도로가 인접해 있다는 점. 사실 뭐 세종에서는 좀 어딜 가나 좀 다 멀긴 하거든요. 그 오송역 그 케이티엑스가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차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빠르면 십오 분, 뭐 좀 더 걸리면 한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입지적인 특징 중에 하나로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뭐 학교, 초등학교나 유치원 부지가 예정돼 있다는 점.
네.
네, 교육적인 측면도 어, 되게 어, 나쁘지 않다.
보니까 여기 정부 세종청사랑도 가깝네요.
아, 네, 그렇죠.
예.
뭐 비알티 있잖아요.
네.
비알티를 거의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런 인접한 곳도 있고, 차로도 어떤 안에 도심 그 업무 중심 지구라고 해야 될까요? 뭐 세종청사라든지 이런 곳도 어, 정말 가깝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서울 세종 어떤 고속도로라든지 뭐 이게 개통이 되면은 칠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측면을 고려했을 때 어, 어떤 세종시를 주목하는 어, 그리고 입지적으로, 그리고 어떤 그 일자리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미래에 대한 성장성을 되게 좋게 보는 그런 시각들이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뭐 지금 뭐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긴 하긴 한데 국회가 이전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요거는 이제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다른 아파트랑 뭐 특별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좀 더 주목받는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사실은 뭐 세종이라고 하면은 어, 공무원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수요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 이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전하는 기간에 어떤 직원들에게, 공무원들에게 어, 특별 분양을 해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 폐지를 하고 처음으로 나오는 청약입니다. 어, 뭐 신혼부부라든지 기간 추천 특공 이백사십사 구를 제외한 나머지 천백육 가구가 일반 공급 물량으로 나옵니다.
전국구 청약지라고 했는데 여기 일반 이제 청약자분들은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떻게 좀 구성이 돼 있는지, 뭐 모든 물량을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요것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특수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도시잖아요.
네.
어, 이런 도시들 같은 경우는 어, 좀 외부에서 좀 유입을 좀 그런 인구 유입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장려하기 위해서 일반 뭐 저희가 수도권에서 청약하는 것과 약간 다른 방식으로 어, 전국에서 이렇게 물량을 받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이걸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어, 당해 지역, 그러니까 지금 세종시에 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실거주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네.
이런 분들한테 일반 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배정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기타 지역이라 해가지고 전국에서 이렇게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그 머니맨님도 이번에 뭐 좀 노리시는 건가요?
그렇죠. 어, 물론 저는 노리면 좋지만, 네, 제가 하게 되면은 퇴사를 하고 세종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laughs> 네, 세종일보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 뭐 세종일보 없나요?
<laughs>
뭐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다니까 좀 경쟁률이 치열할 것 같아요.
네. 아, 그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네.
작년에 뭐 집값 상승률 일 위에다가 그리고 각종 호재들도 있고, 그리고 또 미래의 가치 때문에 이렇게 집을 여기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일 수 있거든요.
네.
여기에다가 추첨제 물량이 많다라는 것도 관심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전용 면적으로 팔십사 제곱미터 그 언더로는 그 가점이잖아요, 백 퍼센트.
네네. 네네.
근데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으로는 어, 절반은 가점, 절반은 추첨이거든요. 근데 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의 어떤 그 평면이 팔십구 퍼센트 거의 대다수 합니다.
네네. 음, 예.
그러니까 대형 평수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추첨 물량 많기 때문에 어, 좀 청약 가점이 낮다거나 좀 약간 좀 큰 집에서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중에 뭐 가점이 낮아도 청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
음, 예.
네.
그러면은 여기 뭐 일 주택자분들도 청약이 가능하겠어요.
네. 아, 네.
예.
뭐 아무래도 나중에 뭐 처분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뭐 제시를 한 다음에 하면은 뭐 일 주택자분들도 청약 가능합니다.
음, 네네.
대신 가점제는 안 되고 추첨제로만.
음, 네.
네, 이렇게 가능한 부분이고, 또 하나 약간 그 고민하실 수 있는 게 이게 나중에는 제도가 바뀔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음, 음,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좀 제도가 바뀌기 전에 막차를 타시려는 분들이 많, 많아지겠네요.
네. 그렇죠. 지금 이 청약권을 아마 좀 정부 측에서는 약간 주의 깊게 보고 있을 거예요.
음,
이게 아무래도 뭐 타 지역에서 어떤 물량을 배정하는 게 과연 옳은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충청권 그래도 근처잖아요.
네. 네네.
충청권 이렇게 묶어서 나중에 당해 지역으로 묶을 것인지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 확정된 건 아닙니다.
음, 네네.
근데 이 이후로 뭔가 바뀔 수도 있다, 이런 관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실거주 요건, 제가 뭐 실거주 뭐 이 년, 뭐 삼 년 이런 그런 조항들 있잖아요.
음,
수도권 같은 경우에 투기 가열지구에.
네.
그런데 그 조항이 없습니다.
예, 이분들이 뭐 이제 실거주 요건이 없으니까 뭐 당첨되고 바로 입주하지 않고 전세 놓고 뭐 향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 뭐 그렇게 될 수 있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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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전국구의 어떤 의미가 되게 강조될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 실거주 요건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당장에 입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이 실거주 만약에 의무가 있으면은 청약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조항에 그 없다라는 점이 어, 어떻게 보면 매력 요인 중에 하나 이렇게 되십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것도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끝까지 보시면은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원희민님, 그러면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네. 아, 이 분양가가 어, 그 주변 단지보다 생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이백오십칠만 원 평균 분양가입니다. 네, 천이백오십칠만 원.
어, 예.
그 저희가 항상 서울 수도권만 다루다가 천이백오십칠만 원이니까 되게 낮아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한데, 이게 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 정도, 이 정도로 분포되어 있고요.
네. 예, 그렇죠. 예. 음. 네.
그리고 백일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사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
네.
그리고 가장 높은 거는 그 펜트하우스 있잖아요.
네네.
백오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뭐 팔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
아, 음.
네. 뭐 서울에 뭐 중위가 평균 아파트 평균 가격이면 펜트하우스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물론 펜트하우스는 약간 좀 특수한 어떤 수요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네. 원희님, 그 요 분양가가 뭐 주변보다 좀 저렴하다고 했는데 좀 뭐 실제 실거래 사례랑 좀 비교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주변에 보면은 해밀마을 일 단지 세종 마스터힐즈, 이름 좀 길긴 한데 어, 작년 구월에 준공한 아파트예요.
음, 네. 음.
천구백구십 세대고요. 근데 여기가 어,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팔억 원에서 구억 원대로 이렇게 실거래가 나오긴 했었습니다.
아, 예.
네.
어, 그럼 거의 반값이네요.
네.
예.
물론 이게 그 거래가 많이 되지는 않긴 했더라고요. 근데 뭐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보면은 한 이 정도로 형성돼 있다라고 판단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네.
이런 정말 다양한 그 특징들 때문에 청약 수요가 몰릴 수 있다. 어, 강풍이 불 수밖에 없는 그런 분양이다. 이렇게 외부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원희님, 요 이제 청약할 때 뭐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물론 이제는 뭐 청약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는데 뭐 전매 제한이 지금 설정돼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당첨되시면은 일반 청약으로 하신 분들은 사 년, 그리고 어, 특공으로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오 년 동안 전매가 제한이 됩니다.
음, 예. 아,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십 년도 이제 전매 제한이 많으니까 뭐 좀 양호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뭐 엄청 긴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사 년, 오 년 뭐 되게 짧아 보일 수 있긴 하죠.
네. 네. 네네.
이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가 앞서 저희가 뭐 이렇게 어떤 청약 강풍을 일으킬 수 있는 요건 중에 하나로 실거주 의무가 이렇게 조항이 안 들어가 있다라는 건데, 입주자 모집 공고에 어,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실거주가 불가능한데 어, 빚을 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은 그분들 같은 경우 조심하셔야겠죠.
음, 음, 네네. 네. 네. 예, 그러면 좀 힘들겠네요.
네.
그런,
네, 그렇죠. 뭐 현금 있으신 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근데 이걸 잘 모르고 어, 실거주 의무조항이 없네 이렇게 해서 청약을 하셨다가 중도금 대출까지 받으셨다가 나중에 낭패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은 어, 이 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곳에 사시다가 어, 왜 양도세 비과세 안 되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도 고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뭐 셀프 체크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조건에 맞는지 좀 확인해 보시고 어, 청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원희님, 그 제가 좀 그 주변 이슈를 찾아보니까 이 단지 뒤쪽에 골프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아, 네, 골프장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장 뒤쪽에 또 화장터도 하나 있어요.
아, 네.
예. 네.
이 부분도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참고를 하셔, 하시면 좋을 부분이긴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어, 골프장이 있으면은 물론 그 view로는 되게 이쁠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네. 음.
그런데 어떤 골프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떤 소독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꺼리는 요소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화장터도 약간 그 기피시설로 이렇게 보잖아요, 대부분.
음. 네. 네.
그렇게 거리상 그렇게 멀지 않다는 점도 어, 한번 감안하시고, 이런 부분 사실을 뭐 모르고 청약했다가 나중에 어 이런 부분이 있었네 이렇게 하시면 되게 후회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 전에 이런 거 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이런 부분을 종합해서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전에도 여기 그 분양단 그 받으신 분들이 그 단지 앞에 묘가 있는 걸 모르고 받으셨, 네네, 그 시, 시공사 측에서 설명 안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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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설명을 안 했던 건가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입주했는데 문을 여니까 이제 묘뷰가 있었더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예.
그걸 뭐라고 했죠? 되게 유명하지 않았었나요?
그리고 뭐 조상복합 아파트 뭐, 예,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런 거, 네.
아, 조상복합. <laughs> 네. 네. 물론, 물론, 물론 저희가 뭐 앞에 묘지가 있는 그런 view는 아니긴 합니다.
네네.
그런 부분을 고려하시고 한번 청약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지금까지 그 세종 자이더시티 저희가 분양권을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물론 좀 빠뜨릴 수 있는 내용들도 있고 어, 좀 세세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좀 홈페이지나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뭐 다음번에 저희가 저번에 계양 갔던 것처럼 좀 더 핫하고 어, 좀 약간 시청자분들께서 가기 쉽지 않은, 그리고 좀 접하기 쉽지 않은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머니맨 송준영 기자였고요.
임대맨 길해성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